네, 1031 중급 B 31쪽 풀어보겠습니다. 1번 그림에서 찾을 수 있는 서로 다른 선분의 개수를 구하시오. 그럼 일단 이거를 구합니다. 이걸 더 구해야죠. 그러니까 더하기 3 이렇게 해가지고 6개. 그림에서 찾을 수 있는 서로 다른 선분의 개수를 구하시오. 네, 그럼 이게 선분 개수가 한 개짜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잖아요. 그러면 1부터 5까지 더하는 거예요. 이게 10이고 여기까지 15잖아요. 15. 그럼 정답 나온 거죠. 2번 그림에서 찾을 수 있는 크고 작은 가게의 개수를 구하시오. 아까 지금 한 개짜리 개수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죠? 그러면 1부터 4까지 더합니다. 그게 10개죠. 그림에서 찾을 수 있는 크고 작은 가게의 개수를 구하시오. 아까처럼 한 개짜리 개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잖아요. 그럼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까지 해가지고 10이 돼가지고, 아, 아니네요. 여기다 5까지 더해야 되네요. 그래가지고 15개 되겠습니다.